아, 오늘 그 주말을 맞아 포항으로 달리다가 금강의 천여번 추억과 그 형님을 뵈러 와가지고요, 살짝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여기서 그 양봉 하시는 형님인데요. 어, 뭐 필요한 뭐 로얄젤리나 어, 좀 구입하고 또 노봉방주를 형님이 또 선사한다고 해서 어, 몇 병 해가지고 한 밤새 이렇게 몸보신 차원에서 오늘 그렇게 보내려고 일부러 그 옥계폭포까지 방문했습니다. 그 시청자님들 그 옥계 그 폭포 잘 보시고요. 좋은 기회 받으십시오. 야, 그게 봄이 왔습니다. 온 세상에 봄이 왔습니다. 아, 나 미쳐버리겠네. 야, 오늘 그냥 번개같이 갑작스러운 번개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모였는데, 여기는 오리산이네요. 오리산 오백오십일 미터. 어, 등산이 세 시간 정도 왕복 되겠네요. 근데 오늘은 목적이 등산 목적이 아니라요, 이 영동 옥계폭포 쪽에 잠시 그 힐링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뭐 이게 길고요. 옥계폭포 자체에 대해서 그냥 그 여자 거시기를 닮은 폭포입니다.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몸에 좋다니까 저 바위를 타고 올라가는데요. 그건 있기고 형, 저 위에 저게 부처손이라고. 근데 아마 거기 오늘 또 바위에 떨어져 가지고 절명하실 분이 또 한 분 계시겠네요. 얼른 내려와 형. 어? 안 된다. 저 위에까지 가야 돼. 봐도 봐도 아름답습니다. 이야,
여자.
이건 대게네.
예, 요건 대게. 요거 세 개 다 십만 원.
다 해서?
예, 다 해서 십만 원.
오만 원.
오, 야, 다 살았네.
십만 원 다 버려. 다 가져가 있어.
살았어.
예.
왜 이렇게.
살았습니다.
야, 여기가 관광이요? 아,
어, 오늘 왜 그래요? 관광이시다.
관광이 그 모래시계 찍은 데 아니야?
예?
아니지.
그러면 그대 그리고 나 자기.
그대 그리고 나. 예.
모래시계 찍은 데는 주문지이고.
아. 야, 진짜 멋있다. 근데 여기서 저 푸른 바다라고 있죠?
푸른 바다.
쭉 올라가면 됩니다.
어디로?
우리 할머니가 마지막 정리하셨는데 정말 행복하시겠어요.
아이고 힘듭니다. 오늘 얼마나 힘이 든지 말도 못한다.
많이 보, 많이 보셨잖아 또.
아유, 못 벌었어요. 오늘 너무 적자예요. 소- 장사가 안 돼가지고.
적자요?
어.
어,
오늘은 활성화가 안 돼가지고 오늘 적자예요.
그지? 코로나 때문에.
예, 예, 코로나도 그렇고 오늘 장사가 안 되네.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서울서 안 오니까.
예, 그런 것도 있고 우리 게살채는 비싼데 지금 억수로 비싸거든요. 우리 손님들 잘 모르시잖아요.
음, 그래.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 관광 정경입니다. 얼마나 걸려요?
어, 뭐 어디까지 가시게요?
정상이 어디예요?
정상이 향로봉까지는 멀죠? 그냥 보통 저게 폭포 있잖아요. 거기까지 가면은 보통 왕복 한 시간 정도.
인증석이 어디예요? 인증석이.
예?
향로봉 인증석이?
아, 향로봉 거기는 멀어요.
어디가 인증석이냐고.
거기 가야죠. 멀어요. 거기는 못 가요, 지금.
왜요?
너무 멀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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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마스크 안 썼는데. 여기 매표 어디서 접근해야 되네? 어, 어, 어. 아, 동해의 푸른 바다를 보십시오. 야, 새벽부터 진짜 내연산 가려고 갔는데 또 뭐 티켓팅 해오라는 거야, 동사무소 가서. 아, 그래가지고 씨, 포항까지 갔다가 빠꾸 맞아. 아, 대신 오늘은 푸른 바다 구경하세요.
꽃하고.
갈매기가 내 마음처럼 이렇게 훨훨 나네요. 비상하는 갈매기처럼 우리 꾸, 우리 꿈도 키워나가자고요. 아자 아자! 다차씨 화이팅!
파도여 슬퍼 말아라. 파도여 슬퍼 말아라.
야, 빨리 들어가, 이씨.
끝없는 몸부림에
야, 여기 개도 있겠다, 개.
파도여 파도여 서러워 마라. 야, 여기 지축이 흔들리네. 오, 야, 땅이 흔들려. <laughs>
멋있다, 멋있어. 야, 이거. 바위에 깨 봐봐.
뭐, 뭐?
야, 움직인다, 야.
움직이네.
<laughs> 이거 끌고 다니네. 애들이.
야, 열지 마, 열지 마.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맞네. 어? 많아.
많아.
어? 막 박 터질 때까지 와. 음. Good. Very good.
네.
근데 이게 장어하고 식감이 틀려, 식감이.
아,
어, 안 틀려. 그래갖고.
이모, 이모 나 사랑하나 봐.
네. 어. <laughs> 아이고, 내 마음이 겹쳐버렸네.
아니, 아니,
아, 네.
아니, 내 후배요.
아, 아, 그래요?
이모, 어떻게 씨발 처음에 이 인분보다 나중에 일 인분이 더 많아.
예, 예.
<laughs> 나 미쳐버리겠다. 아, 진짜 왜 그래?
진짜 도마타.
원래, 원래.
아, 진짜 왜 그래 나한테.